안녕하세요. 박스권 돌파하는 남자 박돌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글로벌텍스프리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는 외국인 관광객에게 내국세 환급을 대행해주는 업체로 대표적인 면세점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어제 중국 단체 관광 허용 발표되면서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어제 급등을 했죠. 중국 단체 관광객이 국내 글로벌텍스프리 수수료, 즉 매출 기여도가 제일 높기 때문에 중국 관광객 호재로 인해 급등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조정받은 후 연일 상승했고 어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했죠. 그리고 이 박스권을 한방에 돌파했습니다. 어제 엄청난 급등으로 인해 추가 상승 기대하면서 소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은 꼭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문의 남겨주시면 글로벌텍스프리 매매 대응해드립니다. 박돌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